캄캄한 밤. 길을 찾는 가장 쉬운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늘에서 가장 반짝이는 별, 북극성을 찾는 것입니다. 그 길이 아무리 처음 가는 길이라고 하더라도 길을 나서는 것이 두렵지 않은 것은 언제나 다시 고개를 들어 하늘을 보면 북극성이 있고 그 북극성을 따라 걷다 보면 다시금 길을 찾을 수 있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양육과 보육이라는 여정에도 북극성과 같이 방향을 찾고 길을 알려주는 곳이 있다면 처음 떠나는 길이라도 더 이상 그 길을 나서는 것이 두렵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 그 생각에서부터 육아종합지원센터는 시작되었습니다. 육아종합지원센터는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의 크기만큼 아이를 대할 수 있기를 바라는 양육자의 마음을 알고 육아의 방향을 잡지 못하는 양육자들에게 교육과 상담의 과정을 통해 먼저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아이를 대하는 방법을 일깨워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녀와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양육자와 자녀가 더욱 친밀해지는 시간을 만들어갑니다. 다양한 육아 콘텐츠와 놀이 체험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아이의 상상력은 더욱 커지고 양육자는 자녀에 대한 이해가 더욱 깊어지는 시간들이 오늘 여기 육아종합지원센터에 쌓여가고 있습니다. 어린이집 보육 환경 또한 육아종합지원센터의 지원과 컨설팅으로 높은 전문성을 갖춘 전문기관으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어린이집에 재직하는 보육교직원의 고충을 공감하고 이를 위한 상담과 교육, 대체교사 지원으로 누구나 안심할 수 있는 보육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캄캄한 밤, 혼자인 것만 같은 육아 환경이 있다면 이제 고개를 들어 길을 밝히는 북극성처럼 당신의 육아 여정의 방향을 찾고 함께 동행할 육아종합지원센터를 찾아보세요. 함께 키우고 함께 웃는 행복 육아 실현. 당신의 곁에 육아종합지원센터가 있습니다.